안녕하세요. 저는 KMI 광화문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 조윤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혈액 중에 당이 정상 기준보다 많아져서 혈액이 좀 끈적끈적해지는 그런 질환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 심하게 진행이 돼서 이제 관리가 안 될 경우에는 혈액이 지나가는 모든 기관에 영향을 받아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은 말 그대로 공복 상태에서 측정하는 그 혈당을 의미하고요. 어, 보통은 여덟 시간 금식한 이후에 측정을 하게 됩니다. 금식을 했을 때 더 안정적으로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얼-, 얼마나 섭취하셨는지, 어, 또 언제 섭-, 섭취를 하셨는지 이런 시간이나 이런 여러 가지에 따라서 혈당이 자주 변하거든요. 그래서 특정 기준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어, 편의상 이제 여덟 시간 이상 금식을 기준으로 해서 공복 혈당 검사를 통해서, 어, 당뇨 선별 검-, 선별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일단 공복 혈당 기준으로 보면, 어, 정상 참고치는, 어, 백 미만입니다. 그리고 만일에 두 번 연속으로 측정을 했을 때, 어, 백이십육 이상일 경우에는, 어, 당뇨라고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사이는, 음, 쉽게 당뇨 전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정상보다는 당뇨의 위험이 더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어, 혈당 관리를 평소에 하셔서 당뇨로 이환되는 거를 예방을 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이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식후 혈당도 상당히 중요한 지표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후 혈당 같은 경우는 이제 식사 시작과 동시에 두 시간이 지났을 때에 그 혈당을 측정을 하는 것이고, 이것이 이백 이상이 반복해서 넘을 경우에는 당뇨라고 이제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
당화혈색소는 어, 혈액 속에 있는 혈색소에 당이 어느 정도 붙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걸로서 그 정도가 많이 벗어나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당뇨로 진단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당화혈색소 같은 경우는 공복과 상관없이 어, 검사를 할 수 있고 보통 이, 삼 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반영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점 사에서 오 점 칠 퍼센트 사이일 경우에는 정상이라고 볼 수 있고, 이를 벗어나게 될 경우에는 이제 당뇨의 위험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나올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당뇨가 있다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공복 인슐린은 이제 공복 상태에서의 인슐린을 측정을 하는 건데, 기준치를 벗어나게 될 경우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인슐린이 어, 많이 분비된다고 해서 다 좋은 거는 아니고 필요한 양만큼만 분비가 되어야 되는데, 인슐린이 어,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혈당을 그만큼 조절을 잘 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인슐린을 필요로 하게 되고, 그래서 공복 시에 인슐린 수치가 정상보다 올라가게 돼서 이럴 경우에는 당뇨가 있거나 혹은 당뇨로 진단되지 않았어도 당뇨로 이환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식전 혈당이 높으면서 당뇨 기준에는 해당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공복 혈당 장애라고도 부르는데요. 반면에 식후 혈당이 높고 또 당뇨 기준에는 해당되지 않을 경우에는 내당능 장애라고 말을 하고, 즉 당을 분해하는 능력에 어떤 이상이 생긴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는 이제 당뇨로 진행될 수 있는 가-, 아주 위험한 그런 요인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당뇨로 진행되지 않게끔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형 당뇨 같은 경우는 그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도와주는, 분비를 하는 그런 베타 세포가 파괴가 되어서 결국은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거나 나오지 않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고요. 보통은 급작스럽게 발생을 하고 초기부터 인슐린이 상당히 부족하거나 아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치료 방법이 인슐린 투여입니다. 흔히 이제 성인병이라고 부르는 거는 이형 당뇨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형 당뇨 같은 경우는 어, 유전적인 성향이라든지 아니면은 후천적인 성향 이런 것들이 모두 복합적으로 요인이 되어서 발병을 하는 질환이고, 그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 있다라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요, 위험한 요인을 좀 확인을 해보자면 어, 비만이 있겠고요. 그리고 또 비만하지 않더라도 서구 식습관에 맞춰서 어, 지방이나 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많이 하시는 경우, 운동이 많이 부족한 경우, 그리고 또 여성의 경우는 어, 사 킬로그램 이상의 거대아를 낳은 그런 어떤 히스토리가 있으신 분들, 아니면 임신성 당뇨로 진단을 받으셨던 분들, 췌장염이나 이전에 췌장과 관련된 질환을 진단받으셨던 분들은 전부 이제 당뇨의 위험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뇨는 어, 완치가 되는 그런 질환은 사실은 아니고 관리를 꾸준히 해주셔야 되는 그런 만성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의 노력에 따라서 음, 당, 혈당을 얼마나 정상에 가깝게 이렇게 유지를 하, 하시느냐에 따라서 어, 그 합병증의 위험 없이 건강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로 어, 혈당을 잘 관리하지 못하신다면 점점 더 악화가 돼서 추후에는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당뇨의 합병증은 상당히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만성 합병증과 그리고 급성으로는 급성 합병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어, 만성 합병증 같은 경우는 대혈관에 영향을 주는 그런 질환들이 있고, 뇌혈관 질환, 뭐 관상동맥 질환 이런 것들이 예를 들 수 있겠고요. 생명의 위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더 평소에 혈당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이 되면 처음에는 증상이 전혀 없다가 어, 그 손상된 범위가 일정 수준을 벗어나게 되면은 눈이 갑자기 실명을 하는 그런 망막병증이 생기실 수가 있고, 또 신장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당뇨병성 만성 신질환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급성합병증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삼투압성 고혈당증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케톤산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우리가 이제 인슐린이나 아니면 약물로서 혈당을 보통 조절을 하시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 또 지나치게 혈당이 떨어지는 음, 부작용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손떨림이 막 생긴다든지 아니면 땀이 나면 식은땀이 나면서 어, 얼굴이 좀 창백해진다던가 기, 기운이 갑자기 떨어진다던가 이럴 경우에는 자가혈당 측정을 하셔서 어, 대응을 하셔야겠고, 만약 저혈당이 체크가 되신다면은 포도당이나 아니면 그에 준하는 어떤 당 성분을 어, 액체로 섭취를 하셔서 어, 빨리 혈당을 올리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초콜릿은 사실은 이제 어 물론 이제 당 성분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긴 하지만 어 그것보다 조금 더 빨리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 당이 많이 들어있는 뭐 오렌지 주스라든지 이런 액체 성분을 드시는 것이 좋고요. 초콜릿이나 뭐 케이크 이런 것들은 혈당을 어, 올리는 게 효율적으로 빨리 올리는 건 조금 이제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예, 단당류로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검진을 계속 진행을 하다 보면 매년 같은 검사를 하심에도 불구하고 어, 혈당을 그대로 방치를 하셔서 나중에는 이제 합병증이 발생을 하셔서 결국 큰 치료가 필요하신 경우가 생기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만일에 공복 혈당이나 당화혈색소 이런 검사 수치들이 정상을 많이 벗어나 있다 할 경우에는 어, 가까운 뭐 내과나 의원에 가셔서 충분한 상담을 하시고 진료를 보셔서 꾸준히 관리를 하실 것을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